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가장 근본적이고도 심오한 질문 앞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오래된 종교적 가르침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삶과 영혼에 맞닿아 있는 실존적인 물음입니다. 바로 완벽하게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불완전하고 죄 많은 우리 인간을 용서하실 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이 깊은 묵상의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잠시 마음을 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메시지가 누군가에게 빛이 되고 방황하는 영혼에게 길이 될 수 있다고 느끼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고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하나님의 은혜를 더 널리 전하는 귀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진리를 찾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평화와 은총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당신의 자비와 인자하심, 그 변함없는 신실하심에 감사하며 경배를 드립니다. 지나온 모든 세월 속에서 한결같이 우리를 지켜주신 은혜를 기억합니다. 하늘 위에도, 땅 위에도, 땅 아래에도 당신과 같은 신은 없으며 세상 어떤 존재도 당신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는 오늘 당신의 아들에 대해 이야기하려 하지만 우리의 생각은 너무나 작고 우리의 언어는 한없이 부족함을 고백합니다. 당신과 당신의 아들이 어떤 분이시며 그분을 통해 이루신 위대한 일이 무엇인지 온전히 표현할 말이 세상에는 없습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친히 임재하시어 말로 다 할 수 없는 진리를 선포하여 주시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귀한 분이신지를 모든 이의 마음에 명확히 새겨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가르치시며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인생은 덧없이 빠르게 지나갑니다. 오직 당신의 아들을 바로 볼 때만이 우리는 허무한 날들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직 그분의 복음을 올바로 이해할 때만이 우리는 정죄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오직 성령의 능력만이 우리로 하여금 그분을 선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오늘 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아직 당신을 알지 못하는 이가 있다면, 혹은 혼란과 분노, 쓴 마음으로 반항하고 있는 이가 있다면 그 이유가 무엇이든 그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복음의 빛으로 그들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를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처음 방문하는 곳에서는 늘 한 가지, 바로 복음에 대해 가르칩니다.
어떤 분들은 제가 다른 사람들은 하지 않는 충격적이거나 과격한 말을 하는 사람이라 생각하고 이 자리에 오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이 누구신지 명확히 알고 그분의 이름에 순종하는 것뿐입니다. 만일 제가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어떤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이라 기대하셨다면 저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교회 안에서 그 어떤 형태의 우상숭배도 용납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의 유일한 영웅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저 도움이 필요한 죄인에 불과하며 우리 중 가장 선하다는 사람조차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아니었다면 지옥의 땔감이 되었을 것입니다. 우리 중 누구도 마땅히 섬겨야 할 만큼 주님을 섬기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더러운 양심과 정죄 아래 걷지 않는 이유는 갈보리 언덕에서 그분의 피가 우리를 위해 쏟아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소리치거나 누군가를 비판하거나 거짓 교사를 지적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오직 제가 사랑하는 그분에 대해, 복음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가 항상 같은 설교만 한다고 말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는 항상 같은 것을 설교하며 결코 그것의 실증을 느끼지 않습니다. 저는 지난 이십오 년 동안 매일같이 몇 시간씩 오직 복음을 연구하는 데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떤 이들은 복음이 뭐 그리 대단한가? 나는 회심할 때 이미 다 이해했다. 이제 더 깊은 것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는가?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복음보다 더 위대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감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은 복음을 다 이해하지 못합니다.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늘의 가브리엘 천사나 그 어떤 천사장도 복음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복음은 그만큼 심오하고 그 지혜와 영광이 무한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영원토록 수만 겁의 영혼을 천국에서 보낸다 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속에 담긴 하나님의 영광을 완전히 다 파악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한 찬송가 가사처럼 그 옛날 이야기는 신자에게 결코 낡아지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나를 위해 피 흘리셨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거룩함 속에서 성장하고 싶으십니까? 경건함 속에서 자라나고 싶으십니까? 모든 경건함으로 이끄는 위대한 신비는 바로 복음 안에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율법을 사랑하고 성경 전체가 영감받은 말씀임을 믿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있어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 거룩함을 향한 갈망을 가장 크게 불러일으키는 것은 다른 무엇도 아닌 겟세마네와 갈보리, 그 몇 시간의 칠흑 같은 어둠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참된 신자를 더 큰 경건함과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이끄는 가장 위대한 동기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안에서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그리고 그 아들이 얼마나 존귀한 분이신지를 더 깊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가르치려는 것은 바로 십자가입니다. 내일 밤에도, 그 다음 밤에도 십자가에 대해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이곳에 돌아올 때도 십자가에 대해 말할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십자가를 진정으로 이해한다면 여러분은 더 나은 남편과 아내, 더 나은 아버지와 어머니, 더 나은 아들과 딸이 될 것입니다. 십자가를 이해하면 여러분은 변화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제가 늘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만 설교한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주로 전하는 메시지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만약 당신이 아직 회심하지 않은 채 교회만 다니는 사람이라면 제가 그리스도에 대해 가르칠수록 당신은 제 말을 외면하거나 더욱 분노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만 가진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작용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만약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거듭나게 하시고 당신 안에 성령이 거하신다면 당신은 그리스도에 대해 들을수록 더욱 변화될 것이며 그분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할 것입니다. 오늘 밤 복음을 이해하기 위한 몇 가지 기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서른네 장을 펴주십시오. 우리는 복음이 왜 절대적으로 필요한지 그 이유를 알아볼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은 하나님과 죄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조차 잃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왜 복음이 필요한지 처음부터 설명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서른네 장은 성경 전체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장 위대하게 드러내신 장면 중 하나입니다.
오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실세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여기까지 읽으면 세상 사람들도 박수를 보낼지 모릅니다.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이것은 누구에게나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이 선포는 하나님께서 유일한 하나님, 즉 성경의 하나님, 야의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하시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여호와라, 여호와라, 이 반복은 중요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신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한 분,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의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신을 온전히 드러내신 하나님만이 존재하십니다. 그분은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분입니다. 라틴어로 compassion은 함께 고통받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우리 한국인들이 정의라고 부르는 깊은 연민과도 통하는 모습입니다. 약한 자를 돌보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은혜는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주지 않으시는 자비와 받을 자격이 없는 좋은 것을 주시는 선물입니다. 세상의 모든 악과 전쟁, 고통을 보며 어떻게 하나님이 자비롭다고 말할 수 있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악은 단 하나의 근원에서 나옵니다. 바로 우리 인간의 마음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래로 수십억 인류가 저지른 무수한 죄악을 생각해 보십시오. 질문은 왜 선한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이 죄악된 세상에 아직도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는가가 되어야 합니다. 풀이 여전히 푸르고 부모가 아이를 낳고 결혼의 기쁨이 존재하는 이 모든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십니다. 수많은 죄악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을 즉시 멸망시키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사랑과 진실을 지키시며 모든 종류의 불의와 허물과 죄를 용서하십니다.
히브리 문학에서 중요한 것을 강조할 때는 반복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세 가지 다른 단어로 죄를 언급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유형과 종류의 죄를 용서하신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지금까지 모세에게 계시된 하나님의 모습은 분명하고 아름다운 기쁜 소식입니다. 그러나 이제 칠 절의 다음 부분을 보십시오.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바로 여기에 복음의 핵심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왜 십자가에서 죽으셔야만 했는지 이제 여러분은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으로 하나님은 모든 종류의 죄를 용서하십니다. 다른 한편으로 하나님은 모든 종류의 죄를 반드시 벌하십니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위대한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행하실 수 있는가? 만약 하나님이 정의로우시다면 어떻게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가? 만약 모든 죄를 벌하신다면 어떻게 용서가 가능한가? 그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이 세상의 근본적인 문제는 단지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이 아닙니다. 더 큰 문제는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에 죄와 분리되시고 정의로우시기에 죄인을 반드시 벌하셔야 한다면 어떻게 죄인을 용서하고 다시 교제 안으로 이끌 수 있겠습니까? 이천 년 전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분은 무한한 가치를 지니신 분으로 이 땅에서 완벽한 삶을 사셨습니다. 그리고 갈보리 언덕에서 당신의 백성의 죄를 친히 짊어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쏟아져야 했던 모든 진노와 형벌 한 방울까지도 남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머리 위에 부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라고 기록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당신 백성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까? 그 모든 죄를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벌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시면서 동시에 죄를 용서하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죄에 대한 대가를 당신의 아들을 통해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시기 직전 다 이루었다고 외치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빚이 청산되었다는 뜻입니다. 잠언 열일곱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이 말씀에 따르면 악한 자를 옳다고 선언하는 자는 하나님께 가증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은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악인을, 죄인을 의롭다 하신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말씀에 어긋나지 않으시면서 이 일을 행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 해답 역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구원받는 믿음으로 예수를 믿는 순간 하나님은 당신을 법적으로 의롭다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당신을 의로운 자로 대하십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합니까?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죄가 그분의 아들에게로 전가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법적으로 그 아들을 죄인으로 선언하시고 죄인처럼 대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는 절규를 들어보지 못하셨습니까? 우리 죄 때문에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되어야 마땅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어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분리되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를 우리 대신 받으신 것입니다. 어떤 재판관이 당신의 가족을 잔인하게 살해한 살인범을 앞에 두고 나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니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한다. 자유롭게 가라고 말한다면 당신은 그것을 정의라고 말하겠습니까? 아닐 것입니다. 당신은 그 재판관이 살인범보다 더 악하다고 외칠 것입니다. 온 땅의 재판관이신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지 않으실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모든 죄는 영원한 죽음이라는 삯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이 정의로우시다면 당신을 그냥 용서하실 수 없습니다. 정의는 반드시 실현되어야 합니다. 정의가 당신 위에 쏟아지거나 혹은 당신을 위해 대신 쏟아진 자비를 받아들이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미가서 일곱 장 십팔 절은 노래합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그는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그리고 십구 절은 말합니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수많은 찬양들이 이 구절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발 아래 밟으시고 깊은 바다에 던지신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 소식입니까? 하지만 우리는 이 본문을 그리스도 중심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죄를 그냥 땅바닥에 던져 밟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죄를 당신에게서 가져와 당신의 아들 위에 두시고 당신의 아들을 진노의 발 아래서 으스러뜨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죄를 뭉쳐서 그냥 바다에 던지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의 죄를 당신의 아들 위에 두시고 그 아들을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의 바다 속으로 던지셨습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당신의 가장 큰 문제는 죄가 아닙니다. 당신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부패한 재판관이라면 죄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재판관이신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거룩하고 정의로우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는 끔찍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정의로우십니다. 사랑의 이름으로도 결코 정의를 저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죄를 반드시 벌하셔야 합니다. 당신이 하나님 앞에 홀로 선다면 당신은 반드시 벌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또한 자비로 나타났습니다. 바로 대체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당신이 하는 모든 일은 이 대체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분 없이는 당신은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므로 그분은 당신의 모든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종교처럼 어떤 스승의 가르침을 따름으로써 스스로를 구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대체물의 삶과 죽음과 부활의 비단에서 구원받습니다. 로마서 네 장은 다윗의 시편을 인용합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께서 죄를 덮으신다고 합니다. 죄를 덮어주는 재판관을 우리는 부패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도 의로우실 수 있습니까? 그 죄가 이미 그분의 아들 안에서 처벌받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께서 당신 대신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어 당신의 자리에서 그 진노를 겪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많은 현대 부흥사들처럼 저는 여러분에게 눈을 감고 기도문을 따라 하라고 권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구원을 선포하고 다음 집회에 가서 몇 명이 구원받았다고 자랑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를 따라야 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마음을 바꾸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이 강당에 불이 났다고 믿는다면 여러분의 모든 것이 바뀔 것입니다. 감정, 의지, 행동이 모두 변해 문을 향해 달려나갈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는 모든 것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회개의 가장 위대한 예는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예수를 거짓 선지자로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원수라 믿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를 만났을 때 그의 마음은 송두리째 바뀌었습니다. 자신이 모든 것에 대해 틀렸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완전히 변했습니다. 이것이 회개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행위가 아니라 마음과 생각의 근본적인 변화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무엇입니까? 오직 그리스도께 자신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유일한 희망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임을 절대적으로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만약 제가 삼십여 년간 설교하고 선교사로 살았더라도 지금 당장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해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뿐입니다. 단 한 조각의 자기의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만약 당신이 자신의 선행이나 노력, 그 어떤 것을 단 하나라도 신뢰하고 있다면 당신은 아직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거룩하시며 사랑이시지만 그분의 거룩함과 정의를 저버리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아들의 죽음 안에서 그 정의를 만족시키셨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당신의 아들이 갈보리에서 당신을 위해 행하신 일을 통하는 것뿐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에 대해 틀렸다는 것을 깨닫습니까? 이제 당신의 유일한 희망이 그리스도뿐임을 아시겠습니까? 오늘 밤 저는 여러분의 영혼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저는 당신에게 짧은 기도문을 따라 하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당신의 영혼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면 성경으로 돌아가 회개가 무엇인지, 믿음이 무엇인지 함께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구원받았다고 말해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설교자가 아니라 성경 말씀을 사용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에 모인 귀한 영혼들의 마음속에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에 대한 이해 안에서 더욱 굳건해지게 하시고 아직 당신을 알지 못하거나 구원의 확신이 없는 이들, 혼란스러워하는 이들을 친히 당신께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그들을 사랑으로 상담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오늘 밤 당신의 백성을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